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팔일 오늘도 위메이드, 위믹스, 이미르 소식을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매일같이 방송 시청으로, 시드 후원으로, 구독으로, 좋아요로, 댓글로, 멤버십으로 도움 주시는 모든 분들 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사월 팔일의 경우에는 살펴볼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일단 국장의 변동성, 왜 이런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가 어, 짧게 알아보도록 할 거고, 사실 이 내용들은 이미 많은 전문가분들이 다루고 있는 소식이라서 아주 컴팩트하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믹스 홀더 간담회가 사월 십일일에 개최가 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또 유의 해제를 위한 포석이다, 그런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의 서원일 전무가 위메이드 주식을 매수한 거 요것도 이야기를 해볼 거고, 그리고 위믹스 유의 여부가 이번 삼 주차 때 이게 결정이 날 건데 지금의 여론은 좀 어떤가, 기사들이 나온 게 있고 관계자들이 이야기한 게 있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 위퍼블릭이 산불 피해 복구 지원을 위해 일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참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르 매출 이야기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위믹스 가격은 칠백팔십팔 원이고요. 어제 전체적으로 코인장이 밀리면서 위믹스도 함께 밀렸는데 다시금 그 밀린 거를 회복해냈다, 위자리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우 공교롭게도 지금 이 가격에서 위믹스를 코인마켓캡 들어가서 시총 살펴보면 여전히 백오십칠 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 변동은 시장이 움직이는 대로 그렇게 위믹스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여기 있어서 주된 변화의 흐름이 될 것은 바로 다음 주에 있을 유의 여부, 유의가 해제될 것인가 연장이 될 것인가 아니면 최악으로 거래 지원 종료가 될 건가, 이제 이거에 따라서 위믹스 위메이드의 변동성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위메이드 주가의 경우에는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고요. 위메이드 주가는 사실 위믹스가 가격 방어되는 거에 비해선 주가가 영 희마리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국내 증시 자체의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여기에 있어서 뭔가 영향을 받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해외 증시를 보아도 사실 뭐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반등을 했고 나머지는 그렇게 큰 반등을 보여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관세를 어떻게 정치적으로 해결해 내느냐가 각국 주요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순간이다 보시면 되겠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관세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니케이가 크게 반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 중국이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 보복 관세 삼십사 퍼센트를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트럼프가 이거를 철회하지 않으면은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할 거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중국이 이야기하는 게 우리는 끝까지 싸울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미국이 이야기한 관세를 어떻게 해소해내느냐가 결국에 각국 주요 증시의 큰 향방을 가르는 중요 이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빨리 이 정치적인 리스크가 해소가 되어서 방향이 제대로 잡히면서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는 주요 정세, 각국 정세에 대해 대응하는 그런 리더의 출현이 좀 필요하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믹스 홀더 간담회 사전 안내라고 공지가 나왔거든요. 이게 사월 십일일에 위믹스 홀더를 대상으로 간담회를 개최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금번 간담회는 김석환 위믹스 피티이 대표가 직접 참가를 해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질문을 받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지만 위믹스 공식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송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다 실질적이고 밀도 있는 소통을 위해서 이번 홀더 간담회는 제한된 시간 내에 질의응답을 중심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신청을 받아서 사월 십일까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질문도 놓고 위믹스 홀더인 것도 인증하고 텔레그램 아이디를 넣어서 그렇게 초대를 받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자로 선정된 분은 오프라인 현장 참석이 필수 조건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이걸 보면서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판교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올라갈 수 있는 열정도 있고 사실 시간대도 뭐 오케이고, 근데 이게 사월 십일일이라는 이 일자 자체가 다 전략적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가는 것보다 방송을 하는 게 훨씬 더 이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 사월 십일일에 에이엠에이를 한다는 것은 이 에이엠에이를 통해서 위믹스 유의 해제를 위한 그런 소통의 행보를 보여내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유저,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코인 투자자들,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끔 만드는 게 좀 중요한 이슈일 것 같아서 제가 자리에 차지해서 오프라인 질문 하나 던질 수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방송을 통해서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훨씬 더 적절하고 좀 더 위믹스나 위메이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마 그쪽으로 저는 어, 방송을 진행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만약에 참석을 했으면은 어떤 질문을 했을 거냐? 저는 onboarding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것 같아요. 지금 박관호 대표 취임 이후로 해서 위믹스의 onboarding 전략이 웹투 게임까지 모두 onboarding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노선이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아직까지 웹쓰리 게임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플랫폼은 뭐예요? 웹투 onboarding 하겠다고 웹쓰리만 onboarding하고 있는데 이 전략이 뭔가 다시금 재수정이 되던가 아니면 웹투 게임에 들어오던가 이 일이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제가 참석을 했다라면은 뭐 위메이드가 가지고 있는 미드나잇 워커스, 로스트 소드나 이미르나 이런 것들을 웹투 버전으로는 왜 안 내는 것인가? 그리고 웹쓰리 게임만 낼 거면은 그 전략을 재수정해서 공지를 하는 게 옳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그 의견들은 또 오프라인으로 에이엠에이에 직접 참가하는 분들이 저는 또 참고하실 수 있는 의견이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별도로 이렇게 공지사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게시글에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오프라인으로 참가하시는 분들은 이 의견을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셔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닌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또 참고할 부분이 있으면 자유롭게 또 참고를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게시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을 위홀더 카페에 또 남겨주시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보고 있으면 뭐 위믹스 buyback이나 보안 인프라 전면 어, 교체나, 그리고 김석환 대표의 진정성 있는 사과나, 그리고 여러 부분에서 또 정제된 그런 행보들에 이어 이번에 사월 십일일 에이엠에이까지 진행을 한다면은 유의 해제에 대한 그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졌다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 해킹을 이렇게 당해가지고 짧은 시간 내에 이런 전격적인 대응을 해낸 프로젝트가 정말 드물거든요. 사실 알렉스 갈라도 해킹당하고 뭐 탈취당하고 했지만은 위메이드 이상의 대응을 보여내지 못했어요. 객관적인 사실 자체가. 뭐 그러니 전 이 행보들이 결국에 위믹스 유의 해제의 확률을 더더더 높여주는 그런 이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홀더 간담회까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또 어떤 대응들이 이번 주에 이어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위메이드 이 공시자료를 보고 있으면은 서원일 전무가 위메이드를 이만 주 추매했습니다. 평단가는 대략 삼만 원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거의 육억치를 구매한 것이다 보시면 되죠. 그리고 저는 이런 행보들이 사실 크게 도움이 되는 행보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장현국 대표가 떠나면서 그 빈자리를 김석환 대표가 다시 채워주고, 서원일 전무가 채워주고, 박관호 대표가 머리에서 아주 묵직하게 운영을 해주고, 결국에 리더십이 어디론가 떠났기 때문에 또 새로운 리더십 하에 이런 교환, 체제의 전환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건전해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방향성 자체를 따져보면은 이번에 해킹 대응을 통해서 사실 그 방향성이 나쁘지 않다라는 게 또 행동으로 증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주가나 뭐 위믹스 코인 가격에 대한 아쉬움이 분명히 존재하지만은 이렇게 진중한 대응을 계속 이어나가다 보면은 상장사로서 위메이드와 그리고 그 위메이드가 주관하는 사업인 위믹스 프로젝트가 좀 크게 주목을 받는 그런 시점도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서원일 전무 뭐 앞으로 얼마나 더 또 이렇게 삼만 원대의 위메이드 추매한 게 수익으로 전환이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위메이드를 정말 싸게 사신 것 같아요. 웬만한 홀더보다는 진짜 싸게 산 거죠. 이 시장 매수를 했습니다. 장내 매수. 자, 그리고 지금 위믹스 유의 해제에 대한 그 이야기가 삼 주차에 나올 것이고, 그리고 다양한 기사들이 나옴과 동시에 다양한 관계자들의 전언도 들려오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업계 관계자는 위믹스가 여러 논란과 실수를 겪었지만 국내 블록체인 게임 산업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실험적 역할을 수행한 것도 사실이다.
이런 시도가 블록체인 게임 생태계에 어떤 교훈을 남겼는지 돌아보는 것도 시장 발전을 위해 필요한 부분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관계자는 위믹스는 블록체인 게임 허브 역할을 해왔던 만큼 상폐는 단순히 한 코인의 문제가 아니다. 생태계 신뢰의 균열이 가면 국내 블록체인 게임 전반의 투자, 유통 환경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결국에 이 말이 뭐냐면은 대마불사를 어느 정도 이야기한 거죠. 근데 그 대마불사라는 이야기가 상폐를 될까 말까 이야기하고 있는 그 기업체의 당사자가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다른 업계의 관계자의 전언을 통해서 이렇게 들려진 게 훨씬 더 나은 부분이 있다는 거죠. 결국에 기업의 대표의 경우에는 사실 여기에 있어서 자기가 대마불사라 생각을 하더라도 그 생각을 밝히는 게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하잖아요. 그게 우리가 이십이 년에 겪었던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근데 이번의 경우에는 기업은 그냥 묵직하게 진중하게 필요한 대응을 하면서 여기에 있어서 시장의 평가, 관계자의 평가가 위믹스가 그래도 해왔던 일들을 좀 봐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다소 긍정적인 시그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해킹 대응했던 그것 자체가 사실 객관적으로 따져보면은 굉장히 오버한 대응을 했거든요. 다른 해킹당한 프로젝트보다도 훨씬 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삼 주차 때 충분히 유의 해제를 어, 할 만한 그런 수습을 지금껏 해온 것이 바로 위믹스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퍼블릭을 통해서 위메이드가 산불 성금 일억 이천만 원을 기부한다라는 기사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또 우리가 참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단 위메이드 위믹스 가격이 안 좋기 때문에 그거를 팔아서 뭐 이제 참가를 하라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여기에 댓글을 달면은 오천 원씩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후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댓글을 달아가지고 또 오천 원 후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또 댓글 다셔가지고 오천 원 그렇게 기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위퍼블릭에 접속을 해서 요것도 어, 댓글 후원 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 댓글 하단에 링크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바로 들어가셔서 이거를 어, 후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블록체인으로 긍정적인 사례를 만들어내는 게 저는 꽤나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후원 현황을 또 확인할 수도 있고, 지금 국민연금의 경우에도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산 내역을 그리고 거래 내역 이런 것들을 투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블록체인을 도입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즉 블록체인 기술의 그 투명함을 차용하려는 어, 움직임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퍼블릭이 여기서 산불 기부와 같은 이런 사례를 만들어주고 하는 거는 매우 긍정적인 사례라 보시면 어, 되겠고요. 앞으로 이런 보다 적극적인 행보들 위퍼블릭 통해서 또 만들어주고 하면은 이게 곧 위믹스나 위메이드의 인식 개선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출시 사십오 일 만에 이백이십억 매출을 올렸다, 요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해당 기사 내용을 보면은 뭐 위메이드는 지난 이월에 이 게임을 글로벌 시장에 선보였다. 센서타워에 따르면은 이월 이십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육십만 건이 다운로드되며 매출 순위도 급상승했고 이게 대략 한 이백이십억 정도 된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좀 드는 생각은 과연 이백이십억이 맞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기사 내용 자체가 글로벌 시장에서 선보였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이미르는 한국에서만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어떤 단어 선택의 실수 이런 것도 있으니까는 사실 좀 의아한 거죠. 근데 아무튼 간에 이 센서타워에 따르면은 그 이백이십억을 이야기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삼월 이십일일에 캡처한 사진을 보니까 이때 SSS 펀드 쌓인 기금이 약 사억이거든요. 그리고 지난 나크 때는 대략 일 퍼센트 추정하면은 어느 정도 매출이 어, 잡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이미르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에스에스에스로 잡아가지고 이게 뭐 그렇게 매출이 잡히는지는 정말 추정이 좀 어려운 뭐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은 또 보면은 만약에 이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게 될 시에 이미르가 도대체 어떻게 구글 일 위를 할 수 있었을까? 이 퍼센트면 일 퍼센트에 대비해서 매출을 반으로 깎아야지 그게 계산이 되는 건데, 그죠? 그래서 뭐 또 한 가지 생각으로는 이게 뭔가 피씨 결제하는 걸 빼놓고 그렇게 산정했나 싶기도 하고, 네, 아무튼 보다 정확한 내용은 또 위메이드 실적 발표 때가 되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르는 지금도 팔 위를 유지 중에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나가서 어, 더 이제 그들의 입맛에 맞는 또 게임이기도 하니까는, 어, 성과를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미르 개인적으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재밌어요. 재밌고, 다만 이제 초기 운영의 좀 실수에 따라서 많은 유저의 이탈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거는 뭐 있고, 그리고 작업장이 조금 많이 보이는 그런 부분도 좀 아쉽기도 하고, 근데 일단 과거에 비해서 작업장이 준 것도 팩트입니다. 원정에 들어가 보면은 옛날에 작업장이 쭉 있었잖아요. 지금은 뭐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아무튼 이미르가 더 잘 준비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또 파급력을 잘 키워내길 바라고, 국내에서도 더욱더 재밌다라는 평가가 듣는 그런 게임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자, 그리고 제가 블록체인 게임 허용을 위한 호소문을 작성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링크로 또 남겨두지 않았습니까? 지금 무려 이백삼십오 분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기 대선 유월 삼일에 일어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좀 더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댓글에 또 요 호소문 링크까지도 남겨놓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내용 읽어보시고 동의를 하신다면은 이거 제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그 내용을 차곡차곡 모아서 뭐 대선 캠프나 유력 정치인 뭐 관계자분들 공식 이메일 뭐 이런 데다가 제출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아니면 우편으로 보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마찬가지로 다음에도 위메이드, 위믹스, 이미르 소식을 모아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가보겠습니다.